시작할게요.
네, 짜자잔. 여러분 안녕하세요. 쪽집게 강의 시리즈 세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제가 먼저 첫 번째는 교육과정, 두 번째는 교수학습, 세 번째는 이제 교육평가 두 문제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문제 정리해 드리고 그 다음에는 제가 행정 두 문제 이렇게 정리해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심리학 그리고 사회학 기타 파트도 한두 문제. 그래서 한 사이클이 돌면 다시 교육과정으로 가서 또 이렇게 반복적으로 예상 문제를 짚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목하세요. 같이 풀어봐요. 여기 보면 교육평가 파트 출제될 문제로 첫 번째 문제는요. 평가 모형에서 하나 등판을 시켰습니다. 여러분 아직 평가 모형 파트는 출제가 안 됐죠. 이런 부분이 여러분 블루오션이에요. 제가 한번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자체는요. 명칭과 특징을 이렇게 우리가 물어보는 가장 클래시컬한 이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기존의 목표 중심 모형에서 벗어나 구체적으로 학습자들의 만족도와 부수적인 효과에 주목하는 평가 모형을 도입하여 적용했습니다. 이 파트가 이제 본문 지문으로 나겠죠. 얘가 지문으로 나는데 가장 중요한 게 이 내용을 읽고 얘가 어떠한 평가 모형을 우리가 나타내고 있는지 그걸 잡아내는 게 가장 이제 먼저죠. 여기서 잘못 잡아내게 되면 통점수가 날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잘 잡아내셔야 돼요. 딱 보자마자 여러분 뭐? 뭐? 대답해 보세요. 뭐? 몰라? <laughs> 우리 팀장은 모른대요. 여러분 보시면 4개 중에 이제 하나가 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평가 모형 파트는 목표 중심의 평가 모형, 목표 중심 타일러 모형의 평가 모형이 하나 있고요. 두 번째는 의사 결정 모형이 있어요. 그리고 탈탈탈탈 탈목표 평가 모형. 제가 왜 탈탈탈탈 많이 강조했는지 아시죠? 이 정답이 탈목표 모형이기 때문에 그래요. 탈목표 모형. 그리고 이제 네 번째 전문가 모형이라고 하는데, 여러분 전문가 모형. 근데 전문가 모형은 사실 여러분 전문가가 위원회를 구성해서 평가를 하거나 아니면 예술가적 입장에서 전문가는 질적 평가를 해요. 근데 먼저 정리하자면 이 질적 평가는 우리가 누구 거? 아이즈너. 예, 감시관 그리고 교육 비평 다 배웠습니다. 이 탈목표 모형은 누구죠? 학자 한 명씩은 우리 알아둘 필요가 있어요. 스크리번. 네, 탈목표 모형. 이것에 대해서는 잠시 후에 따로 살펴보도록 하고요. 의사결정 모형은 스터플빔.
일명 다른 이름으로 또 뭐라 그러죠? CIPP 모형이라고 하죠. 그리고 목표 중심은 타일러 모형. 명세적인 목표 뽑아놓고 그것에 대한 도달도를 보는 거죠. 효과성과 효율성을 강조하는 그런 모형이 되겠죠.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 평가 모형에서의 중요한 논점 하나가 뭐냐면 기존의 목표 중심 평가 모형으로 거의 대부분의 평가가 이루어졌는데 그걸 좀 바꿔보자라는 대안적 평가 모형이 주목을 받고 있죠. 거기에 포인트가 의사결정 아니면 탈목표 모형, 이 두 가지 중에서 하나가, 둘 중에 하나가 출제될 확률이 매우 높다는 거예요. 그 중에서도 탈목표 모형이 출제될 확률은 더 높습니다. 그러면 먼저 의사결정부터 하나 제가 이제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의사결정은 누가 해요? CEO라든가 최고 오너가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학교 현장에서 보면 학교장이나 아니면 교육 공동체, 학부모들에게도 선택의 기회는 돌아가죠. 그들이 효과적으로 의사결정을 할 수 있도록, 판단을 내릴 수 있도록 무엇을 해주는 거예요? 여기서는 정보 제공을 해주는 게 중요해요. 기존의 평가관에서 정보를 제공해주는 입장으로 뭐가? 패러다임이 바뀌었어요. 그러면 여기서 얘기하는 중요한 게 시험지 나는 포인트가 CIPP. 여기서 보면 요게 context, 요게 input을 얘기하고요. 얘가 프로세스, 얘가 프로덕트를 얘기해요. 그러니까 상황에 대해서 우리가 평가를 해줘야 되고, 투입에 대해서 평가를 해줘야 되고, 그리고 과정에 대해서, 그리고 산출에 대해서 평가가 이루어져야 돼요. 이러한 상황 투입, 과정, 산출에서 평가를 해서 효과적인 정보를 끄집어내서 아까 얘기한 다양한 의사결정자들에게 정보를 팍팍 팍팍 밀어주겠다. 바로 이러한 모형이죠. 그러면 여기 하나 둘만 더 붙여주면 돼요. 이 상황평가라는 건 어느 단계에서 이루어지느냐. 요거 계획 단계에서 이루어지고요. 투입은 구조화 단계에서 이루어집니다. 다른 말로 설계라고도 이야기하고요. 그리고 과정은 실행 단계에서 이루어지고요. 산출이라고 얘기하는 건 평가 단계에서 이루어지겠죠. 그러면 CIPP 평가에 대해서 써라라고 이야기하면 이걸 갖고 상황 투입 과정 산출에 대해서 써주면서 붙여주는 거예요. 계획 단계에서 다양한 상황을 고려해서 우리의 효과적인 계획이 될 수 있도록 투입, 인풋, CIPP에서 인풋 평가는 구조와 설계 단계에서 또 다양한 어떤 그 전략이라든가 방법 등을 고려할 수 있게 여러 가지를 우리가 고려해주는 그렇게 가고, 실행 같은 경우는 실행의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어려움이라든가 이런 것을 미리 예상해 갖고 그걸 좀 줄여줄 수 있는 방향으로 가고요.
평가는 무엇을 평가할지 대체적으로 보면 효과성이라든가 효율성이라든가 다양한 부분을 평가해서 차후 프로그램이 개선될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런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이 답안을 작성해주면 되는 게 아마 CIPP 평가에서 물어보기가 거의 10중 8구 그런 방식으로 날 거예요. 그렇다면 지금 이 문제는 기존의 목표 중심 모형에서 벗어나 구체적으로 학습자들의 만족도는 다 명세적으로 우리가 진술을 할 수가 없는 거죠. 또 만족도는 저마다 달라요. 어떠한 정말 효과성을 뭐 추구하는 학습자도 있고 효율성을 추구하는 학습자도 있고, 그리고 어떤 교수학습 프로그램 자체에 대한 매력도를 또 좋아하는, 매력도라고 얘기하는 건 또 동기를 북돋았다는 거죠. 계속 공부하고 싶게끔 만들었다는 거죠. 그래서 그러한 것들, 그리고 예상치 못했었던 부수적인 효과, 이런 점도 이러한 그 프로그램의 효과에 있었어 라는 이런 측면들이 있거든요. 그러한 것들에 주목하는 평가를 기존의 평가 목표 중심에서 벗어났으니까 탈목표 평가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탈목표 평가, 이 탈목표 평가를 쓰고 따라오세요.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얘가 가지고 있는 특징이에요. 이것을 잘 정리가 안 되는 학습자들이 좀 있어서 제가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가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그죠? 먼저 첫 번째는 이 스크리번 자체가 외재적 준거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끄집어내요. 근데 외재적 준거가 총 한 7개 정도 되거든요. 그런데 이 외재적 준거 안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만족도도 있고요. 어떤 프로그램이 나타내는 어떤 긍정적 영향 플러스 우리가 부정적 영향도 있고 도덕성, 비용이라든가 이런 측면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스크리번이 얘기하는 외재적 준거 안에는 이미 내재적 준거가 포함되어 있다고 봐야 돼요. 그래서 외재적 준거에 플러스 내재적 준거가 들어가 있다. 이게 이제 첫 번째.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같은 경우는 형성평가를 강조해요. 형성평가요. 그러면 이 형성평가를 왜 하느냐? 스크리번은 형성평가를 하는 이유를 뭐라고 얘기하냐면 프로그램 요 개선에 초점을 둔 형성평가를 실시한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개선에 이제 초점이 되어 있고요. 세 번째는 비교평가를 기존에 많이 실시했다면 어때요? 어떠한 가치라든가 장점이라든가 이런 걸 따져보는 비비교평가를 역시 강조한다. 비비교 평가의 강조.
이런 것들이 우리 탈목표 모형의 대표적인 특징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먼저 평가 모형 파트가 안 났어요. 읽어본 다음에 이게 뭐냐, 무슨 평가 모형이냐, 이걸 잡아내는 게 중요한데 대체적으로 이런 문제 같은 경우는 학자가 등판을 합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혼란을 줄여줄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보면은 목표 중심의 타일러, CIPP의 스터플빔, 탈목표의 스크리번, 전문가 모형은 여러 그 모형이 있지만 그 중에서 분명히 아이즈너의 모형을 여기 평가 모형에서 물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교육과정 파트에서도 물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제 여러분이 공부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명칭과 특징 쓴 것에 해당하는 모범 답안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문에 언급된 평가 모형은 스크리번이 제시한 탈목표 평가 모형에 해당한다. 탈목표 평가 모형은 제가 명칭 쓸 때는요, 간략하게 한 줄 정도는 써줘야 한다 그랬어요. 학습자가 느끼는 만족과 예상치 않은 효과성에 주목하는 평가 모형으로 이제 특징 들어갑니다. 외재적 준거의 도덕성이나 학습자가 느끼는 긍정, 부정의 효과와 같은 내재적 준거도 포함시키며 이제 한번 하나 첫 번째 들어갔고요. 여기에서 이게 첫 번째 특징, 그리고 두 번째 특징 연타로 이어집니다. 프로그램의 개선을 중시하는 형성평가를 강조하는 부분이나 이제 세 번째 비교평가의 프로그램의 가치와 장점 등에 주목하는 비비교 평가를 더해 폭넓게 평가한다는 점이 특징적이다. 그리고 이때의 전제 풀 문제가 안전교육이었기 때문에 뒤에 문단을 주제 연관성을 잡아서 마무리해준다는 의미로 이와 같이 안전교육은 지속적인 내면화를 요구하는 교육 주제이기에 한 번에 끝나서는 안 되고 또 저마다의 그 내면화를 중시하기 때문에 목표에서는 벗어났지만 그 이외의 효과성에 주목하는 탈목표 평가 모형으로 그 가치와 만족을 따져보는 것이 적합하다 할 수 있다. 주제 연관 마무리까지 이렇게 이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교육평가 파트에서 첫 번째 등판시킨 거는요, 평가 모형에서 탈목표 평가 모형이 되겠습니다. 그 특징 세 가지는 무조건 이건 모르고 시험 보러 가지 마오. 이렇게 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EOS.